예, 안녕하세요. 예. 예. 그림 문자 115강입니다. 자, 이게 이제 몇 자 안 남았거든요. 신체를 하는 게 124강인가 5강까지예요. 그러니까 신체 부위가 가장 많아요. 지난 시간에 발족을 했고 이번 시간에는 발이에요. 발인데 같은 발이라도 발족이 있고 발소가 있고 그걸 짝필 이렇게 하기도 해요. 같은 게. 근데 모양으로 봐도 요거는 동일하죠. 근데 요거만 바뀐 거죠. 요거만 바뀌고 이렇게 하고 요거만 해서 발족은 이렇게 쓰고. 그러니까 상형 문자라는 거는 어쨌든 그 글자 안에 모양으로 의미를 전달을 하던 뜻으로 전달을 하던 아니면은 다른 모양을 합쳐서 하던 그 글자 안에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입니다. 근데 지금 쓰는 중국의 간자체에서는 그 모양의 의미를 담고 있지 않죠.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될 수 있죠, 나중에. 예, 왜냐하면 연상작용이 안 일어나니까. 자, 발소 짝필은 어떤 의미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썼어요. 그럼 발족자하고 틀려요. 발족은 네모로 했는데 이거는 거의 동그라미로 했죠. 예, 이거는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다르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다시 위로 올라가면 이런 모양이 된 거죠. 이렇게. 예, 발족자하고는 다르죠. 예, 그래서 그러면은 발족, 발소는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동그라미입니다. 예. 자, 발소 또는 짝필 해갖고 발소는 위는 장딴지이고 아래는 발지이다. 그러니까 동그라미가 뭐라고요? 장딴지. 의심 들으면 선생님들의 다리 장딴지를 잡아보세요. 장딴지가 아마 네모인 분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모양을 상형화한 거죠. 자기의 장딴지가 동그랗죠. 그러니까 발족은 발 자체는 위에까지니까 몸에 붙어 있는 게 발족이고 발소라는 거는 장딴지하고 붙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장딴지를 비장 이렇게 씁니다. 제가 그렇게 쓴 게 아니라 여기다가, 예? 그래서 족야, 족은 족이에요. 족이라는 거예요. 발이에요. 발인데 상상 위의 모양은 비장이고 하 밑에 모양은 지로 썼다 라고 제가 한 게 아니라 설문해자에서 설명한다고요. 예, 그러니까 발소 갖고 쓰는 용례는 거의 없습니다. 하나의 이제 부스로만 남아있어요. 근데 예전에는 쓰긴 썼는데 한자가 진화가 되면서 시간이 되면서 사용하지 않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쓰는 용례는 없습니다. 그래서 용례는 없고요. 발소가 어떤 내용으로 글자로 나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 위에가 요게 이렇게 변한 거죠. 이렇게 변했다고 보면 되죠. 그리고 발족이 이렇게 되는 거죠. 동그라미 그리는 것보다는 이게 낫겠죠.
자, 게장서예요. 예, 게장이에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뭐를 붙였어요? 고기육. 그러면은 여기다가 고기육을 이렇게 붙인 겁니다. 그러니까 고기육 부스에 가야 돼요. 그러니까 발소하고 고기육이 붙여서 게장서를 했는데 그게 절인 음식이다 그러죠. 그래서 절인 음식이라는 말을 만들어낸 거죠. 근데 그게 육고기로 절였나 봐요. 그래서 이제 논어에 보면은 누가 공자의 제자가 죽어서 절임을 당하죠. 예, 유명한. 그래서 그 다음부터 공자는 이 절인 음식을 안 먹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육자도 이제 이게 붙였지만 우리가 육달월 이러잖아요. 육이라는 건 고기 육자고 달이라는 건 달이에요. 제가 이제 몇 강에서 얘기했는지 모르지만 이런 육자도 세 가지죠. 그 왜냐면은 1월 할 때, 달월 할 때 월자가 있고 고기육에 이렇게 쓰죠. 그래서 선물 할 때 우리가 선물 할 때 뭡니까? 줄선 할 때 선물하잖아요. 선물할 때 고기 육자 쓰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문화에 최고의 선물은 고기 선물이었잖아요. 지금은 이제 다양해지니까 고기 이외에도 너무 많이 쓰죠. 또 하나는 배 주자죠. 이렇게. 예, 그게 나와 있는 게 우리가 다 아는 글자예요, 선생님들. 조선할 때 아침 조자. 자, 그럼 아침 조자는 다 알아요. 우리가 조선할 때. 그러면 이거 무슨 글자입니다 하는데 여태까지 제 강의를 제가 이거 해갖고 알아맞힌 사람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이제 그 이해 아신 거예요. 예. 이거 육달월이라고 배라고요. 그러면은 아침 조예요. 아침이라고 그러면은 아침은 이게 아침이죠. 아침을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말하자면 풀초예요. 그 다음에 이게 아침, 해. 그럼 아침 단이라고 그러죠. 기운이 올라가요. 아침에 기운이 올라갑니까? 저녁에 기운이 올라갑니까? 통상적으로 물론 아침에 어두울 때도 있지만 아침에 해가 뜨면 기운이 올라가면은 풀이 나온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왼쪽이 아침 조죠. 예, 아침 조니까 발음은 조지, 조고 뜻은 아침이다. 아침에 뭘 타고 나간다고요? 고기 먹어요? 아니면 달 봐요? 둘 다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배 타고 나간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조선 또는 고조선이죠. 최소한 지금보다는 그 시대 때 일반 명사로 한자를 했다 그러면은 조선이라는 나라는 배, 어업을 했다라고 볼 수 있죠. 기본적으로. 그러면은 어업을 할 수 있는 지역은 바다 아니면은 강이겠죠.
예? 이렇게 유치하는 게 그러니까 비논리적인 게 아니죠. 왜냐하면 한자를 쓸 때는 그 한자를 쓴 이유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 뜻은 좀 많이 나갔는데 해해야가 되는 겁니다. 해해야. 그래서 굉장히 어렵죠. 이 해자 같은 경우. 예? 가르쳐줘도 잘 모르세요. 예. 그 절였잖아요. 술유자가 들어가잖아요. 절이라는 건 술유자예요. 그리고 오른쪽 우를 쓰고 그릇명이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오른손으로 말하자면은 뭐예요? 절인 거를 그릇에 담았다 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왼쪽은요? 해자는 풀, 뿔각자죠. 칼도자죠. 이건 풀 해자잖아요. 칼로 소를 분해하는 거죠. 포정해우, 유명한 말이 있죠. 장자에. 그러면은 그거를 뭐예요? 벌레도 한다라는 거죠. 근데 이건 벌레가 아니라 곤충이라고 보면 되죠. 예, 벌레, 뭐예요? 저도 또 잊어버려요. 벌레 곤이죠, 곤. 예, 곤, 회, 충. 원래 충은 세 개가 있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걸 씁니다. 그래서 해해야, 말하자면 동물이나 곤충도 많이 먹었나 봐요. 그거를 분해해서 뭐예요? 절인 음식. 그래서 그 글자를 이렇게 만들어냈다는 거죠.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어요, 이게. 예, 그렇지만 만들어낸 글자에 가장 한자에 가장 만들어낸 의미에 가장 가까운 게 설문해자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설문해자도 사람이 쓴 거니까 오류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 오류가 있는 거를 오류를 탓하지 말고 그런 의미를 썼다라고 이해하면 되죠. 자, 그 다음 글자는 이겁니다. 돌선. 여기다가 다시 붙이죠. 이거를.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는 부수는 모방이에요. 모방변을 찾아야만 돌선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근데 깃발 나붓길 어리입니다. 모방자에다 이거를 더하면 이게 깃발 나붓길 언이에요. 지금은 쓰지 않는 부수예요. 지금은 사용하지 않아요, 부수로. 근데 부수를 만든 설문해자에는 깃발 나붓길 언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글자를 하면은 깃발을 따라 행진하는 것이다. 그러면 뭐예요? 우리 어디 갈 때 사람들 그룹이 있으면 이거 깃발 들고 가죠, 대부분. 그리고 대표적인 글자가 뭐냐면은 이겁니다. 깃발 아래 다 모이게 돼 있어요. 자, 깃발이에요. 누가 뭐요? 결의족이에요. 결의족인데 깃발 아래 묶이는데 사용하는 화살이 다 다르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 보통 보면은 우리나라의 화살의 길이와 달라요. 민족들마다 자기 그 화살에. 예, 그러니까 결의족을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이게 사방으로 이게 모방자잖아요. 이 모방 사방으로 나부끼는 거예요.
이게 원래 깃발 나부낄 언이에요. 예, 그러니까 돌선 그러면은 뭐냐면은 여기다가 이걸 붙인 거죠. 깃발 나부낄 언에다가 발소자를 붙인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깃발 나부끼는 곳으로 발들이 모여라. 예. 예, 그러면은 이게 돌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깃발을 따라 행진하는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어디 가나 다 깃발이 있어요. 여행 가면 다 깃발이죠. 다 잊어버릴까봐. 그래서 이제 돌아가는 거니까 이 의미로 사용한 게 우리 선풍기 또는 돈다, 선회한다 또는 선율 이런 용례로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돌선이고요. 그 다음 글자는 옥선이에요. 그거는 오곡을 더하죠. 오곡. 옥자는 함부로 쓰지 않죠. 왜냐하면 왕자에다가 점을 찍은 거니까. 그러니까 아름다운 옥선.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단어니까 그냥 제가 소개하는 차원에서 미옥냐예요. 아름다움을. 우리는 미자도 이렇게 써요. 근데 중국에 가보니까 확실히 미자를 구분해서 쓰더라고. 요렇게 다 있더라고. 예? 양자하고 큰 대자. 예. 예. 확실히 눈으로 보니까 확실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양이 크니까 아름답다. 그러니까 지금의 미의 기준과 그때의 미의 기준이 다른 거죠. 지금은 유선형의 얼굴을 좋아하지만 옛날만 해도 통통한 걸 좋아하죠. 그러니까 저기 뭐예요? 미인도를 그린 미인도를 보면 확실히 즉 그때 미인도 미인이야. 그죠? 근데 동그란 유형을 하다가 말하자면 우리의 의식 구조가 바뀌니까 유선형을 좋아하죠. 그러니까 점점 어떻게 보면 서양 문화의 미의 기준을 따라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얼굴도 길쭉해야 되고, 얼굴은 되는데 뒤통수는 안 되는 것 같아. <laughs> 예? 얼굴은 되는데 뒤통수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요즘 올림픽을 하니까 뒤통수 정말 유선형이잖아요, 애들이. 그러니까 빡빡을, 이렇게 막 그런 나라 쓰면 안 되지. 머리를 미는 것도 <laughs> 우리는 안 이쁜데 걔네들은 이쁘잖아요. 그래서 아름다운 옥선 가지고요. 그 다음이, 여기까지네요. 자, 그래서 오늘도 그 발 소자는 발족에 의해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하나 했으니까 동몽이 경몽이 되는 거고요. 오늘도 또 한자 배웠습니다. 여기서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